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제가 실습을 하면서 주변에서 많이들 실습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실습 Q&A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먼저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대학교 광고홍보 문화 콘텐츠 전공에 재학 중이자 플러그 미디어웍스에 실습 중인 조성빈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디자인이나 영상, 웹사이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미디어 콘텐츠 제작을 하고 앱 개발이나 축제 기획, live commerce 등 온라인 관련 종합 콘텐츠 제작을 하는 미디어 전문 회사입니다. 어떤 계기로 이 지금 실습을 나오게 되었는지 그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학교에 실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지 잘 몰랐어요. 저희 과에 동기들이나 선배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실습을. 우리 과에 실습이 있었어? 이렇게 다들 잘 모르셨는데, 그런데 어쩌다가 제 지인이 학교에 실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알려줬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인턴을 하려면 졸업이나 아니면 휴학을 하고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졸업이나 휴학도 안 하고 재학 중에 제가 하고 싶은 분야의 회사에 와서 인턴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괜찮지 않나요? 그러고 나서 여기 플러그 미디어웍스랑 인연이 돼서 제가 여기로 실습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질문 정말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가장 메인으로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디자인 쪽이고요. 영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다이나즈 채널과 뭐 해줄까 채널에 올라가는 썸네일들을 제가 만들고 있고요. 카드 뉴스나 팝업 창들을 만들고 있고 모션이 들어간 영상들도 제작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영상팀에서 필요한 영상 소스들, 디자인 소스들도 제가 맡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실습하기 전과 후에 바뀐 점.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작은 것부터, 간단한 것부터 말씀드리자면 기상 시간? 실습하기 전에 제가 좀 걱정을 했던 게 고등학교 이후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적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과연 지각을 안 하고 아침에 잘 일어나서 출근을 할 수 있을까? 그게 조금 걱정했었는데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되긴 되더라고요.
막상 9시까지 출근하는 거 어렵지 않더라고요. 아침 기상 시간이 달라졌어요. 바뀐 점 많이 바뀌었죠, 이게. 그리고 이거는 정말 많이 바뀐 건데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몸소 실무를 겪기도 하고 회사에 전문가분들이 많으니까 피드백도 해주시고 알려주시면서 실력이 정말 쑥쑥 커지는 것 같더라고요. 실습을 하면서 좋았던 점? 이거는 이전 대답이랑 조금 겹치긴 하는데 주변 전문가분들이 많으시니까 피드백도 해주시고 알려주시면서 실력이 쑥쑥 큰다는 점? 그리고 회사에 대해 아직 거의 모르는 백지 상태였는데 실습을 통해서 좀 많이 알게 되고 혹시 나중에라도 이 경험으로 나중엔 떨지 않고 정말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실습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 제가 실습을 처음에 딱 왔을 때 생각한 것보다 제가 할 줄 아는 게 많이 없구나 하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자괴감 같은 걸 좀 느꼈었거든요, 초반에. 그때 정말 많이 느꼈던 게, 아, 나는 진짜 우물 안의 개구리였구나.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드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욕심? 내가 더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나 오기가 조금 생기더라고요. 인정받고 싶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서 그때 진짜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실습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밸런스 게임. 제가 기획한 밸런스 게임을 촬영할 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어떤 거 촬영하지? 이런 걸 생각하다가 딱 문득 생각났던 게 그 밸런스 게임이었거든요. 아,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질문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좀 생각 좀 많이 해봤었어요. 그때 촬영할 때 직원분들도 정말 엄청 열심히 진심을 다해서 참여를 해주시고 너무 재밌게 해주셨었어가지고 너무 감동이고 엄청 재밌었어요. 이거 촬영할 때가 가장 재밌었고 직원분들도 아, 질문 너무 잘 준비해왔다고 칭찬도 해주셨었어가지고 이때가 가장 보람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 궁금하실진 잘 모르겠지만 몇 가지 제가 주변에서 계속 듣던 질문들을 오늘 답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나요? 제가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게 조금 어색해서 제가 말을 좀 더듬더듬 했는데 잘 들었을 거라 믿고 끝까지 저희 성장하고 있는 모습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